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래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이제 이런 전설, 영웅 이런 거 가시는 법 모르시죠? 지도 막 찾다가 포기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여러분 이 지도들에도 힌트가 있다는 거 아십니까? 가령 이런 파랑색 같은 경우는 다 위치가 정해져 있어요. 파랑색은 위치가 정해져 있지만 보라색은 이렇게 글로써 힌트만 주고 지명은 안 나오고, 전설지도는 이렇게 아예 힌트도 안 나와요. 이런 경우 이제 되게 난감하실 텐데 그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위치를 대략적으로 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팁을 제가 좀 알려드리고요. 또 그 외에 지도의 적정 시세라든가 이런 퍼렁이나 보라색이나 전설에 대한 현재 지도가 적정 시세와 무엇이 나오는지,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외에도 지도에 대해서 샅샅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이거를 한번 맞춰볼게요. 저는 이거를 몰라서 일일이 다 찾았었는데 만약에 저도 이 방법을 알았으면 금방 찾았을 거예요. 각 지도마다 보시면 그 보물지도들은 대륙마다 연주하는 노래가 정해져 있습니다. 자, 사랑의 세레나데, 사랑의 세레나데 베른, 마음의 칸타빌레 토토이크, 용기의 노래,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제 한번 예시를 볼게요. 이게 지금 용기의 노래잖아요. 그럼 어디냐면 루테란, 서부나 동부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지역만, 자, 그럼 지도를 켜서 루테란, 서부나 동부 이쪽 지역에서 요, 요것만 찾으면 되죠. 요거. 만약에 이걸, 이 정보를 몰랐다면 진짜 엄청나게 고생을 했겠죠. 여기네요. 격전의 평야죠. 음. 루테란 서부. 자, 용기의 노래, 루테란 서부나 동부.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것도 한번 알아볼 거예요. 사랑의 세레나데. 사랑의 세레나데는 어디냐? 베른. 베른이죠. 세월로 베른 약간 뭐 이거는 뭐 해도 모르는 거니까 저거는 아무 도움이 안 되고, 그래서 이제 베른 한번 볼게요. 베른 북부에서 세월로 베른 날카로운 요새. 음, 발랑카르 산맥인가? 아무튼 예. 아무튼 이렇게 찾을 수 있는 시간을 상당히 단축을 시킬 수 있습니다. 상당히 단축을 시킬 수가 있고요. 음.
조금, 조금 고되긴 하지만 그래도 골드 값이 있으니까. 근데 이렇게 해서 한정적으로 해서 위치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저도 한 삼 분 정도 맘먹고, 맘먹고 하면 찾을 수 있겠지만 지금 영상을 찍는 중이기 때문에 간략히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요 정도로만 패스를 하고요. 아무튼 이건 베른이란 얘기고, 그리고 그 다음 거 이것도 마음의 칸타빌레. 어디냐? 마음의 칸타빌레 토토이크죠. 영혼이 깃든 바위에서 토토이크. 아마 이거는 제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많이 보던 지역이거든요. 바다 향기숲. 그죠? 여기. 음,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설과 보라색 지도를 자기가 먹었다, 근데 어딘지 모르겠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유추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못 찾는 일 없고 다 가셔서 이렇게 적당한 가격에 파셔가지고 이득 좀 보시길 바랄게요. 그 외에도 악세지도도 알 수가 있어요. 악세사리를 주는 비밀 던전도 이런 식으로 앞에 붙는 이름에 따라서 어느 위치인지 알 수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악세지도 두 개 있네요. 제가 터진 악마의 균열, 아르덴타인 보시면은 국경지대, 그죠? 그리고 이거는 기다리는 정령, 정령 들어갔죠? 정령, 섬, 토토이크 포함. 자, 보면 포르페죠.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다 해놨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멈춰놓고 찾으시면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키포인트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영웅 혹은 전설 등급 지도들 위치 찾기 힘들 경우 일일이 찾는 게 아니라 한정된 장소에서 집중적으로 찾아내실 수 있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이제 카오스 게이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카오스 게이트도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자, 질병, 몽환, 어둠, 이 위치를 보고 미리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질병, 몽환, 어둠은 슈샤이에서 열리고요. 이 글에 나열된 거에 따라서 미리 알 수가 있어요. 어둠, 질병, 광기는 어디냐? 어둠, 질병, 광기는 광주라고 되어 있냐? 왜? 아르덴타인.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저께, 아, 오늘 두 시, 오늘 새벽 두 시에 슈샤이에서 열렸었고, 이거 오늘 아르덴타인에서 열렸었죠. 이런 식으로 해서 다음 거, 다음 것도 이제 카오스 게이트에서 광기 어둠 몽환이면 다음 거는 베른이죠. 이렇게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거기다 갖다 놓으시면 뭐 급하게 막 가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 다 끝내놓고 딱 갖다 놓으시면 뭐 부캐를 하러 갔다가 다시 오셔도 되고 그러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못 들어가는 일 없이 적정한 시간 내에 가셔서 다 아크라심 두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지도 적정 시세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런 파랑색 일 티어 지도는 삼십 골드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한 삼, 사십 골이 나와요. 거기에다가 팔, 아, 실링이, 실링이 이게 삼천이었나? 삼, 사천인가?
저도 이거는 일, 이 tier는 자세히 계산을 안, 해, 안 해봤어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 골드에 사서 가시면 그 골드만큼은 무조건 나오고 이만큼의 실링과 각종 배틀템 및 요 인장을 많이 주니까요. 음, 물론 아크라시움 포함이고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가시면 될 것 같고, 보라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줍니다. 이 정도 가격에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이상 가격은 약간 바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 tier들이 좋은 게 뭐냐, 이 보라색 같은 경우부터 이 tier는 룬상자를 줍니다. 룬상자. 음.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삼 단계 레이, 레이드부터는 룬이 되게 중요해요. 그거는 뭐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또 만들어서 뭐 본, 알려드릴게요. 뭐 하여간 룬이 되게 중요한데 룬이 없으면 깨기 되게 어려운 것도 사실이에요. 레이드 보스들이 난이도가 그만큼 높아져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특히 저처럼 데, 데빌헌터 같은 경우 방어력이 진짜 너무 낮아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룬상자 파밍을 하면서 이 골드에 가셔서 이 골드를 그대로 수급을 해오고 실링과 각종 배틀템 그리고 룬상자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물론 해금석도 나오고요. 그리고 막 배틀템으로 절단 표창도 나오고 막 파괴폭탄도 나오고 좋은 것들 많이 나와요. 신호탄도 나오고 막 그러니까 자기가 막 실링도 벌고 싶고 그러고 싶다 그러면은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이런 지도들 탐험을 떠나셔도 됩니다. 요새 이런 지도들 그 슈퍼차지 이용하시는 직업군들이 많이 가죠. 액세서리로. 그건 액세서리 한정으로만 나오는데 되게 많이 가요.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까지 지도에 대한 어떤 걸 좀 파헤쳐 봤고요. 뭐 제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 멈춰 놓을게요. 어, 좀 키워서 여기다 멈춰 놓을 테니까 이거 보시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멈춰 놓으신 다음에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제 <clears throat> 지도에 대해서 파헤쳐 봤고요. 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clears throat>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